안녕하세요, 애명입니다. 너무 떨리는데 지금 시간이 MOVE 공개 4분 전입니다. 일단은 기대되는 포인트들이 있어요. 큐 프로듀서님이 작사 작곡하신 노래, 우리 5명 모두가 참여한 안무 컨셉도 너무 궁금하고 유닛 5명의 조합, 재혁이, 좀 기대되네요. 2분 남았어요, 2분. 사실 제가 이렇게 리액션 영상을 혼자 찍는 건 처음인데 어글이랑도 찍을 예정에 있지만 이렇게 실시간으로 리액션 하는 것도 이제 보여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고요. 떨려 떨려. 새로 고침하다가 12시에 여기 아마 뜨겠죠? 12시 자정이라서 최대한 좀 얌전하게 리액션 한번 해볼게요. 숨 멎을 것 같아. 왜 안 뜨지? 트레저. 여기 떴어. 어떡해. 미쳤어. 헉? 재혁이 센터. 어떡해, 왜? 땀난 거 봐. 와, 미쳤다. 오, 섹시해. 오, 노래 좋은데요? 와, 지훈이 파워풀. 복근 미친. 근데 생각보다 이 내추럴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시작이야. 너무 멋있다. 미쳤다. 박지훈 의상 저거 미치겠네? 와, 발재간 미쳤다. 어떡해. 김준규 미쳤다. 도영이! 와, 웨이브 보소. 아니, 이번에 뭐, 배에 뭐, 무슨 일이야? 뭐, 복근은 그냥 아주 그냥. 근데 좀 노래가 되게 힙하고 생각했던 거랑 되게 다르다. 그리고 오늘, 어떡해, 춤. 미쳤다, 미쳤어. 나 지샜잖아, 밤. 와, 이거 미쳤다. 종이 인형이라서. 오빠. 나 오늘 이거 입으려고 그랬는데, 리액션 할 때. 와. 야, 이거 미쳤다. 재혁이 배 어떡해. 어떡해. 복근 있어.
아, 미쳤어. Crazy. 아니, 미쳤나봐 진짜. 야, 배가 어떡해. 너무 섹시. 진짜 갓벽하다. 미쳤다, 미쳤어. 어떡해. 야, 이거 먹을 기절하겠다. 와, 땀 흘린 거 진짜 이거 레알이다. 이거 내가 췄던 춤인데? 아, 진짜 존멋이다. 이거 미쳤다. 표정 봐. 아, 미치겠다. 아, 미쳤다. 야, 이거 미쳤다. 와, 이거 다시 봐야겠다. 이거 미쳤다. 야, 이날을 위해서 이 복근을. 와, 이 미쳤네. 와, 미쳤다, 미쳤다. 잠깐만. 와, 내가 이거 키보드를 빼놨는데 지금 <laughs> 잠깐만요. 와, 이거 키보드를 내가 왜 빼놨을까? 키보드를 빼놓을 일이 아니었네. 야, 이거 미친. 야, 잠깐만. 야, 이거 어디였어? 아, 나 아까 근데 제가 지금 집이어가지고 바지 안 입고 있었는데 벌떡 일어났네. 미쳤네, 진짜. 이거 여기 이 부분이었나? 어쩐지 배 훌렁훌렁 깔 때부터 이상했어. 아, 여기 아니야. 와, 뭐 재혁이도 복근 있네. 완전 이거, 아, 이거 조명만 아니면은 씨. 와, 장난 아니다 이거 진짜. 야, 이거 진짜 잠깐만. 저 이거 지금 이거 안 돼. 참을 수가 없어. 나 이거 실시간으로 지금 소통해야 돼. 야, 이거 진짜 미쳤다. 와, 윤재혁 <laughs> 진짜 나 눈물 나. 야, 이거 진짜 레알인데? 미치겠다 진짜. 이거 진짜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?
좀 피곤했는데 잠이 다 깼어요 지금. 와, 내가 진짜 선견지명이 있었네. 지금 오늘 지금 정육점 조명을 제가 지금 쏘고 있는데 너무 섹시하고 그런 추측들이 있었잖아요. 뭐 여자 댄서들이 나올 것이다. 전혀 다 필요 없고 유닛 5명이서 정말 꽉 채우네요. 이게 진짜 전혀 꾸며지지도 않고 그냥 내추럴한 댄스 영상인데도 이렇게 섹시할 수가 있나? 그리고 도대체 5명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? 와, 이거 진짜 저 지금 열이 오르는 것 같아요. 와, 이날을 위해서 이렇게 꽁꽁 숨겨놨구나. 그리고 이거 솔직히 올려야 될지 모르겠네. 아까 벌떡 일어난 게 와, 진짜 머리통 붙잡게 만든다 이거. 미쳤다. 먹을 빨리 보여주고 싶어요. 먹을 반응이 너무 궁금하고 내일은 제가 바지 입고 다시 리액션 해보도록 할게요. 다시 돌려봐야 될 것 같거든요. 아, 이번 T5 대박일 것 같아요. 진짜. 제가 그랬죠. 대박 smell 난다고. 개코네 개코. 그리고 지금 밤이라서 노랫소리가 잘 사실 제대로 즐기지 못했는데 내일 진짜 찢어볼게요 저. 여러분, goodbye guys.
Let's take it 저 높이 to the roof. Count 4, 5, 6 got you. 좀 더 격해져 sounds like boom. 절대 지워지지 않을 꿈. Let's take it 더 높이 to the moon.
It's alright, oh God, 눈을 떠.